운영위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감사 예배를 위해 먼저 몸과 마음을 모아 잠잠히 묵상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귀한 감사 예배를 위해 한국대안교육기관연합회 김성욱 이사장님께서 대표기도를 해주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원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좋은 날 좋은 기회를 허락하시고 이 자리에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 몸된 교회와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귀한 종들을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재단법인 가나안교육원 가나안농군학교 발대식을, 운영이사 발대식을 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나간 한 세대 동안 우리 가나안 농군학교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와 그리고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 조국을 지켜주신 것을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한 시대를 감당하면서 지키는 가나안이었다면 이제는 포스트 코로나를 향하여 마라나타를 위하여 또 장차 세계 선교를 감당하기 위하여 이제는 쓰임받는 또한 가나안으로 거듭나기 위하여 이렇게 운영이사 발대식을 갖게 하시니 먼저 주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단순히 일반적인 모임이 아니라 한 시대를 깨우고 영혼을 깨우고 전 세계를 아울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야 될 저희들이기에 시대적인 사명을 가지고 출발하는 우리 운영이사 발대식에 하나님께서 크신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래 수종되는 우리 설립자를 비롯하여 운영위원장, 기타 여러 이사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 가나안 농군학교를 통하여 다음 세대가 다시 한번 분연히 일어나서 전 세계를 끌어갈 수 있는 귀한 교육기관으로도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를 두고 전 각처에서 기도하며 눈물로 기도하며 후원하는 많은 이사들 많게 하여 주옵시고 그 일에 수종되는 모든 분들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에 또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또 말씀을 증거해 주신 목사님을 통하여 시대 사명을 깨울 수 있는 귀한 말씀으로 다시 한번 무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남은 순서 순서마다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모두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모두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뵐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냐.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뵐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네. 오늘 우리 귀한 발대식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가나안 운동에 크게 복 내려주셔서 이 땅에서 주님의 영광이 더 크게 넘치고 사회가 복되게 되는 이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복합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헌신하면 헌신짝이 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어떤 분은 이 말을 자조적인 말이다라고 좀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또 어떤 분들은 아주 좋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헌신하면 헌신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 뭔가 거기에 젊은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그 중심을 메시지로 표현한 것이다. 그래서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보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옛날에 이 뭐 연세 드신 분들 기성세대는 어, 직장과 결혼을 했다고 할 만큼, 어, 열심히 회사를 위해서 헌신하고 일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무엇인고 하니 인생의 마지막에 내 한 일이 정말로 의미가 있고 가치 있는 일이었는가? 그 스스로 돌이켜 볼 때, 아, 과연 나는 고생도 했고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그것은 정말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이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이 가나안 운동은 김용기 장로님, 일가 김용기 장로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어, 오늘까지 이렇게 잘 전개되고 있는데, 아마 김용기 장로님은 지금도 천국에서 이 가나안 운동에 대해서는 내가 지금 생각해도 이것은 가치 있는 일이고 의미 있는 일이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어, 여기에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 세상적으로 뭐 이게 보람이 있어서 내 마음의 위로를 받는 그런 정도가 아니고, 어, 끝날에, 우리 인생 끝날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하였도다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일이 돼야 그게 진정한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그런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은 어떤 일을 할 때 이런 어떤 목적과 원칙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 목적, 아무 원칙 없이 그냥 실효에 따라서 어, 일을 하다가 그게 설령 인간적으로 성공을 하고 잘했다 할지라도 인생 마지막에 섰을 때, 아, 이것이 정말로 의미가 있고 가치 있는 일이다, 그렇게 평가할 수 있다면은 그건 대단히 허망한 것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이제 하나님 앞에 서서 평가를 받을 때 그때 진가가 드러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보시고 그건 참 가치 있는 일이다. 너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수고했고 그건 의미 있는 일이다. 너 정말 수고했다. 하나님 그렇게 인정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어, 영원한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아, 정말 우리 평생에 헌신하고 수고해서 어, 지나간 날들을 돌이켜 볼 때 이건 진짜 의미 있는 일을 했다, 가치 있는 일을 했다. 그게 뭘까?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요즘 이제 개척교회 목사님들 개중에는 뭐 안 그런 분도 있습니다만은 어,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상당히 그 마음이 좀 침체되어서 어려워하는 그런 경우를 보았는데, 같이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현상적으로 지금 나타나는 그런 일들이 가치 있다, 가치 없다, 그거 평가할 수가 없다. 작은 교회랄지라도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했다라고 한다면은 그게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게 가치 있는 일이다. 그래서 열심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할 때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 나라를 건국할 때도 건국이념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아, 건국의 정신이라고 할 수 있죠. 굉장히 그 중요한 거 아닙니까? 가나안 운동의 이 중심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고 하는 어떤 목적과 가치가 있어야 될 줄로 아는 것입니다. 왜 이 운동을 하느냐? 이름을 드러내고 무슨 뭐 명분을 얻기 위해서 하는 그런 정도라고 한다면은 나중에 쇠퇴해지고 가치가 상실되는 그런 때가 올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김용기 장로님은 뭐 일신의 명예를 위해서, 부를 위해서, 권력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고 수고한 것이 아닌 줄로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 영광 위하여. 이 가나안 운동이 이처럼 힘있게 그 어려운 세대 줄기차게 에, 이 가정을 넘어서 사회를 넘어서 국가를 넘어서 온 지구촌을 어, 살리는 일에 헌신할 수 있던 그 어떤 중심적인 그 뭐가 있었을 것이다. 그게 뭐겠는가? 아, 아마 가나안 정신은 제가 이렇게 저를 조금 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어, 기독교 신앙 중심이었습니다. 김용기 장로님의 그 일대기를 보면은 철저하게 신앙 중심, 하나님 중심, 죽으라고 헌신하고 수고하고 고난 당한 것이 왜 그랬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되는 일이기 때문에 에, 그렇게 헌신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김 장로님 줄기차게 강조했던 것이 한 손에 성경, 또 다른 한 손에는 홈이라고 그랬는데, 에, 항상 그 성경을 중심으로 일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분의 생활신조 아홉 가지 중 마지막에 보니까 만유의 구세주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자, 꼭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이 정신에서 가나안의 정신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가나안 운동이 힘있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 진행되어지려고 한다면은 기독교 신앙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복민 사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복민, 어, 국민을 복되게 하는 것이다. 이것도 역시 그 성경에서 근거한 것입니다. 어, 출애굽기 삼 장 십칠 절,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가나안으로 인도하리라. 그 애굽의 고난에서 인도해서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이 운동이 김용기 장로님 때 와서는 이게 복민 사상으로 이렇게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참 고난과 이 가난으로 신음하고 아파하는 이 백성들을 어떻게 복되게 할 수 있겠느냐? 그 복되게 하는 일이 있다면 그것이 이제 오늘 김용기 장로님 시대 출애굽 운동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그 신음하는 아픔 속에 있는 국민들에게 이, 이 복을 전해줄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전해주고 이 땅 위에서 부지런히 열심히 해서 한번 제대로 살아보자 라는 그런 취지가 있은 줄로 압니다. 어, 우리 김용기 장로님이 이 공안 이상촌을 시작을 할 때 그 이만열 교수라고 하는 분이 이화여대 한국사를 전공한, 음, 지금은 물론 은퇴하셨습니다만은 그분의 글에 보니까 그 이상촌에서 중요한 어떤 걸 발견하는데, 첫째가 기독교 신앙에 근거한 동지애라고 그랬습니다. 신앙으로 똘똘 뭉쳐진 동지애가 그 속에 있었고, 또 하나는 민족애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운동이 민족 운동을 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시대도 이 복민 사상이 기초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어, 기독교 신앙으로 뭉쳐진, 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을 모으고 그리고 이 나라를 살리고 또 국민을 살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압니다. 세 번째는 근로봉사 희생이라고 하는 이 실천윤리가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우리 기독교 진리는 이론에서 끝나면은 의미가 없습니다. 반드시 실천윤리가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김용기 장로님은 이걸 잘 아주 집어내셨는데 근로, 봉사, 희생입니다. 이런, 어, 기독교 실천윤리의 핵심을 가나안 운동의 어떤 기조로 삼았기 때문에 에, 이 가나안 운동은, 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나라의 유익을 끼치고 백성들에게 잘 사는 이런, 어, 은혜를 끼치게 되어진 것입니다. 김용기 장로님이 그 자녀들 교육을 그렇게 참 이런 관점에서 하셨는데 그 김용기 장로님의 자녀가 그 아버지의 인생관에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아버지의 인생관은 천지인의 연관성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땅을 사랑하고, 어, 그리고 사람과의 아름다운 이 관계가 이루어진다면은 그곳에 이상촌이 건설될 것이다. 이것이 땅 위에서 가장 행복한 인간의 모습일 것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운동은 내가 열심히 해서 나 혼자 잘 살고 내가 높임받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처럼 하나님을 잘 공경하고 또 흙을 사랑하고 노동을 사랑하고 내 땀과 피를 흘려서 열심히 일해서 사람과 더불어서 잘 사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는 동안에 후회하지 않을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몇 차례 있다고 합니다. 많지는 않겠죠. 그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오늘 이 가나안교육원 운영이사회 발대식에 참여하고 함께하는 분들은 아마 최선의 선택을 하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이 선택이 헛되지 아니하도록 이런 기조 위에서 함께 협력해 간다라고 한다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줄로 봅니다.
바울 사도는 고난이 있었지만은 소망이 있었습니다. 현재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속히 비교할 수 없다. 현재 고난을 미래 영광과 대비해서 볼 때 이 고난을 능히 극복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장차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우리 가나안운동 힘있게 전개해 나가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 연희 우리 설립자 목사님을 비롯해서 또 이처럼 우리 이 사장님 운영 또 이사장 이렇게 수고를 많이 할 터인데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충만케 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은혜가 재단법인 가나안교육원 운영이사의 발대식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이 자리에 참석하신 한 분 한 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